자, 칠 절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더라. 그렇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장사연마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셨습니다. 바울이 말하기를 이제 내가 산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예수님께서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제 예수 사람들로서 우리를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요. 믿음이 약한 사람은 예수님을 위해서 살지만은 아직 자기 욕심이 같이 붙어서 조금 갈지자 걸음을 걸어도 그래도 믿는 사람들은 다 주님을 위해서 살아요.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고 자기를 위해서 죽지 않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죽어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팔 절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야, 이거 정말 멋있는 말 아닙니까? 이럴 정도로 우리의 삶이 확실하게 정해진 것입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사니 죽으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그러므로 내 온 천지를 바라봐도 예수님밖에 보이지 않아. 예수로 옷 입고 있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는다. 예수 하나다. 그게 중요하지요. 그게 중요하지요. 음식을 먹느냐 안 먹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고 어느 날짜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고 온통 예수님과 같이 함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구 절요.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셨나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죽었다가 우리 위해서 부활하시기 때문에 그 보혈로 우리를 값주고 사셨으므로 산 자도 주의 것이요 죽은 자도 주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종이요 시종이요 머슴이요 일꾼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고 우리는 예수님의 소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죽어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살아요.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기도할 때 주여 나는 주의 것입니다. 주님이 주의 것인 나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기도할지 않아요. 미국의 어느 흑인 교회 교인은 기도할 때마다 응답을 받는다 그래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사람 병들 때마다 기도하기를 주여 당신의 재산에 병이 들었습니다.
당신의 재산에 손해가 갑니다. 빨리빨리 복구하여 주시옵소서. 그, 그 사람이 기도만 하면 병이 나는다 그래요. 그렇잖아요. 자기 게 아니고 주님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재산입니다. 여러분은 God's property. 하나님의 재산에 마귀가 들어와서 강제로 점령을 하면 여러분 그 내버려 둘 수 있습니까? 우리 몸은 그리스도가 보혈로 산 하나님의 재산인데 이게 병이 와서 강제로 남의 재산을 점령하는 것은 허락할 수 없죠. 예수님을 물리쳐야죠. 그렇잖아요. 어, 내 땅에 다른 사람이 집 짓는 거 허락해요? 여러분 땅에 다른 사람 와서 집 짓는 거 허락해요? 안 하죠. 하나님의 땅인데 내 몸이 하나님의 땅에 와서 왜 마귀가 집을 지어요? 병은 마귀 집인데. 하나님의 땅에 와서 마귀가 집 짓는 거 보고도 아이고 손바닥 치고 마귀가 집 짓는다고 했으면 이거 미친 사람 아닙니까? 물리쳐야죠. 예수가 명하느니 물러갈지어다. 감히 어디라고? 나는 살아도 주의 것이요 죽어도 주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인데 주님의 소유물인 주님의 거룩한 나라에 나에게 와서 네가 어떻게 집을 짓느냐? 마귀가 와서 어떻게 집을 짓느냐? 사탄아 물러가라. 자기의 신분을 확실히 알고 나면은 그 신분을 짓밟으려고 하는 마귀에 대해서 우리가 단호하게 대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게 되어 있어요. 주님은 당신의 것을 돌봐야 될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 목자고 우리는 주의 기르시는 양인데 우리는 주의 것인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돌봐주는 것이고 우리가 병들 때 주님 고쳐주는 것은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 당연한 것을 왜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합니까? 간단하게 생각해야지. 간단하게 생각해요. 주여, 당신의 양이 굶주립니다. 어떻게 할까요? 주님밖에 먹여줄 수 없으니 주님이 먹여주시옵소서. 단순합니다. 아닙니까? 주여, 주의 소유물이 내게 병이 들었습니다. 마귀가 와서 집을 짓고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주여, 빨리 와서 성령의 능력으로 내 쫓아주시고 건강을 주시옵소서. 내가 죽을 때는 주여, 주의 소유물인 내가 이제 육체를 떠나게 되었으니 주여 빨리 와서 날 거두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와서 천당 데려갈 거 아닙니까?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여러분을 값주고 사서 여러분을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을 얻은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기의 신분을 분명히 알면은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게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 못 삽니다. 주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주님과 함께 살아요. 멋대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삶으로 주님 앞에서 여러분 주님이 시키는 일도 우리가 해야 되겠지만은 도움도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주는 것이지 다른 사람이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이 시키시는 일을 하고 회개를 해도 주님 앞에 하고 칭찬을 받아도 주님께 칭찬받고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자나 깨나 주의 것이요. 예수님을 떠나서 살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근원은 예수께 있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신령한 모든 축복도 오고 모든 물질적인 축복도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고 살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성수 주일하여 주일날 주님 섬기고 주님께 십일조 드리고 그러고 나면 그 다음 주님께서 그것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반드시 축복해 줄 것을 믿어야 돼요. 단순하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주게 돼 있어요. 주님이 우리 주님이신데 왜 안 해주겠어요? 병들면 회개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면 고치게 되어 있어요. 왜 안 고쳐주겠어요? 주님 것인데. 우리 인간들도 내 소유는 특별히 돌보는데 주님이 적어도 당신의 몸을 찢고 피를 흘려가지고서 값주고 산 소유물인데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대가를 그렇게 큰 희생으로 지불했는데 여러분 호락호락 주님이 내 던져버릴 것 같아요. 값을 그렇게 비싸게 주고 값주고 샀는데 여러분 그렇게 값없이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 온전히 의지하고 온전히 믿고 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요 십 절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우리가 형제들이 음식 먹는다 안 먹는다 하면서 판단하고 형제들이 이날 지킨다 저날 지킨다고 판단하고 업신여기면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겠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의 소유물이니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인데 우리가 핵심을 찔러서 말하지 아니하고 어, 끝까지를 자꾸 치면 하나님께서 심판받는, 너는 이 음식 먹, 너는 안 먹으니까 서로 비난한다. 너는 이날 지키고 너는 저날 지키니 비난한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받는. 왜? 하나님 앞에 선 머슴이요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가 달라들어가지고서 평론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십일 절요. 기록되었을 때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우리 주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심판의 날에 주 앞에 다 서면은 누가 고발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살아온 기억력이 다 테이프레코더처럼 다 이야기. 여러분 보세요. 우리 말하는 것도 테이프로 다 녹음되어 있잖아요. 우리의 모습도 요사이는 이 비디오로 다 찍혀 있잖아요.
우리의 과거에 살아있는 것이 인간의 기술로도 녹음으로나 비디오로 다 찍어 놓을 수 있는데 우리의 기억력 자체가 우리 영혼 자체 속에 일생에 살아온 것이 다 녹음되어 있고 다 녹화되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여러분 변명할 수 없어요. 우리가 쓰면 하나님께서 스위치만 딱 누르면 우리 스스로가 다 이야기해요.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저렇게 살았습니다. 뭐 다 하나도 감춤 없이 다 나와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숨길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신문 보니까 회사에 취직하러 갈 때, 면담할 때 입이나 코 만지지 마라 그래요. 그러니까 거짓말할 때 언제나 입 맞추고 코 만진답니다. 어, 자기 마음에 있는 말을 하지 않을 때는 어, 면담하다가 입을 만지고 또 코를 이렇게 만진대요. 그, 그렇게 만지면 상담하는 사람이 아, 이놈 거짓말하는구나. 낙지한다고 손 딱 바로 하고 그 다음에 그 이상에 기대지 말고. 그러면 금방진 놈 말이야. 지금 사장처럼 기댄다고 하니까 다소 어세하고 앉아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하늘나라에 갔으면 그거, 그런 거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불같은 눈으로 속을 꿰뚫어 보시면 일생을 살은 것이 그 영혼 속에 다 녹음되고 녹화되어 있어서 하나도 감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 여러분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한 녹음이나 녹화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지어져 버렸습니다. 지어져 버렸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설 때 무슨 심판 받느냐? 상급 심판을 받습니다. 많이 잘한 것 주님께서 많이 못한 것, 덜한 것, 이 상을 줄 것이냐 안 줄 것이냐, 많이 줄 것이냐, 상급 심판은 있지 하나님이 정죄의 심판은 없습니다. 감사하게도 예수님의 보혈은 녹음과 녹화를 지워버리는 역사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서면은 다 지워져 버렸어요. 나의 과거의 모든 죄가 하나도 없이 예수님의 보혈로 다 지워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무리 보시려 해도 지워졌는데요. 보혈로 지워졌는데 안 들려요. 녹음기에 지워진 여러분 테이프 넣어보십시오. 싹 소리만 나지 아무 말도 안 나오지요. 여러분 비디오 테이프 지워진 것을 갖다가 브이티알에 한번 넣어보세요. 줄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워졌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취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면 일생에 지은 죄가 하나도 없이 다 지워져 버려요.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사람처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서지요. 안 그러고 하나님 앞에 누가 감히 떳떳하게 서겠어요? 수치와 곤욕 때문에 어림없지요. 그러나 예수의 피를 믿지 않은 사람들은 그 죄가 전부 다 드러나기 때문에 천당에 오라 해도 안 옵니다, 여러분. 부끄러워서 지옥으로 자기 발로 곤두박질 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쫓아 안 내어도 자기 발로 가는 겁니다. 왜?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견딜 수가 없죠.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장마가 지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 가만히 같은 거 참 탁 밑에 있는 벌레들이 막 햇빛을 비치면 그러면 날 살리라고 어두운 데로 도망치잖아요. 햇빛을 못 견뎌요. 하나님의 의로운 그 광명한 빛에 죄인들이 어떻게 섭니까? 어림도 없지요. 스스로 어두운 지옥으로 줄라름들 치죠. 그러나 죄가 다 보혈로 씻음을 받고 죄책이 사라진 사람은 얼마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광명을 바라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 앞에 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죄 용서는 보혈이 오셔서 우리를 용서하고 의롭다 하고 그 다음 단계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영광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용서와 의로움과 영광을 갖다 주는 것입니다. 보혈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아무리 인간이 의로운 행동을 하고 착하게 살았다 해도 그 사람의 근본적으로 감추인 죄악은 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은 어떠한 죄도 다 정결하게 씻어버리고 맙니다. 테이프에서 지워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희 모든 과거는 나는 모른다. 하나님도 몰라요. 왜? 보혈이 씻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하나님의 의로운 자식들만 보여요. 이 땅에서 공로를 많이 세웠는가 공로를 적게 세웠는가 그것만 보여요. 공로를 많이 세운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상을 많이 주시고 공로를 적게 세운 사람에게는 상을 적게 주시고 그 공로 심판은 있지 정죄의 심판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감사한지. 십이 절요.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직고를 하는데 안 믿는 사람들은 자기 죄를 다 직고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 믿는 우리들은 죄는 직고하지 않습니다. 없는데 뭐예요? 지워버립니다. 우리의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가 안 했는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직고하게 되실 것입니다.